전문산악인 빡빡입니다. 오늘은 저기 저 강진에 요 덕룡산이라고 암릉산이거든요. 암릉산인데 상당히 좋습니다. 저도 처음 보고 놀랬는데 급하게 이제 오다 보니까 시간이 너무 늦어비고 그래가지고 원래는 저 소성문 저쪽에 뒤쪽에 소성문 쪽에서 올라가야 되거든요. 그럼 시간이 좀 많이 걸리는데 내가 좀 늦어가지고 여기 요 택시를 타고 올라왔습니다. 택시를 타고 요 뒤쪽에 보이죠? 요 남 공장 입구인데 공장 입구에 여기 보면은 동봉 올라가는 길이라고 있습니다. 일단은 여기로 올라가야죠. 시간 늦어서. 화이팅! 아이고야. 아이고야. 제가 지금 한 달을 한 쉬는데, 한 달 정도 쉬는데, 3월이 되면서 드론 법이 많이 바뀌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저기, 이제 드론도 라이센스가 있어야 되고, 라이센스도 있어야 되고 이러기 때문에, 아유, 그 시험도 치어야 되고, 그리고 올라오면 이제 촬영 허가증을 발급받아야 됩니다.
그래서 뭐 그냥 막 그날 당일에 뭐 어디 간다 이래가면 될 일이 아니고요. 당일에 어디 간다 이건 될 일이 아니고, 이제는 뭐 계획 잡아 해야 된다. 일주일 전에 그 계획을 잡아 가지고, 아이고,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한 달 갔다 쉬었습니다. 아, 한 달만 하니 많이 되네, 이거. 덕룡산 여기, 덕룡산 여기 <laughs> 동영상을 많이 봤는데 상당히 힘들다던데. 한 10분 올라왔는데 대답 소리 못 하겠고, 이 길이 맞는지 안 맞는지도 모르겠고, 빨리 숲에서 빨리 벗어나가 바위 쪽으로 나와야 되는데, 아, 딱 이거 한 십몇 분 동안 계속 요 풀밭만 헤매고, 갑시다.
어디로 간 거야, 씨. 아이씨. 또 무슨 이거. 여기, 씨발, 돌아간 게 있네. 에이씨. 에이씨. 저쪽으로 돌아간 게 있구만.
아, 저 올라. 돌아가는 길 없나? 아, 지금 시간이 8시 40분인데. <clears throat> 와, 딱 덕룡산 이거. <laughs> 초짜배기 타면 안 되겠네. 아, 따야. <coughs> 그냥, 말로만 그냥 뭐, 힘들다 힘들다 했는데, 아, 따 이거 배낭 메고 탈라니까 이거. 아, 다 되네. 밧줄 타는데, <laughs> 장난 아니구만, 이거. 아, 이거 초짜배기 오면 안 됩니다. 아, 또 시끄럽네, 이거. 아, 돌아갈 수도 없고, 이거. 대충 해가, 막, 아, 해도 떨어지고 이래가 텐트 치는데, 좀 무섭네. <laughs> 이 풀밭인데, 아, 이거 뭐, 좀 무섭네, 이거. 혼자 있으니. 아, 이거. 둘이라도 있으면은 괜찮을 낀데. 아, 체력도 안 되고. 아, 다 내일 아침 일찍 일어나가지고, 내려가는 망령 해야지. 내일 아침 일찍 일어나도 지금 요, 한 2시간 정도 또 산을 타야 되는데, 빡시네. 일반 사람들은 괜찮을 텐데, 저 같은 초짜배기들은 빡십니다. 아, 참. 아, 또 이거 쫄겠네. 제가 술을, 저는 산에 오면, 저는 술을 안 먹습니다. 이 맑은 정신으로 와야 이 산에 있는 좋은 전기, 기를 받을 수 있으니까, 술도 안 먹을 뿐더러 이 음식 같은 거는 그냥 완제품, 구운 계란이라든지 완제품이라든지 캔커피라든지 이런 거 갖고 와서 먹지, 여기 와서 해먹고 그러진 않습니다. 그럴 실력도 안 되고, 한 끼 정도니까 뭐, 내려가서 차에서 뭐 커피 한 잔 먹든지 하지. 지금 이제 오늘 뭐 카스테라 한 개 사왔고, 그 다음에 요거 구운 계란인데, 구운 계란 사왔는데, 이거 뭐, 손도 안 가네. 그대로 갖고 내려가야겠네. 올라오기 전에 많이 묵거든요. 올라오기 전에 많이 묵으니까 <laughs> 그다지 뭐.
초짜배 이거 와서는 안 될 그런 산을 왔네. 덕룡산. 아따, 이거 뭐 보기는 좋은데 상당히 힘듭니다. 아, 할 것도 없고 자애들은 너무 무서워서 잠이 안 온다. <laughs> 참 돌아보겠네 이거. 아, 이거 뭐 어디 뭐 이거 몽디도 없고 이거 뭐, 아, 멧돼지라 나타나면 이거 골치 아픈데 이거. 와, 이거 밖에 한번 보여줄까요? 아, 이거 씨. 아, 이거 벌써, 아, 또 밖에 겁나지야. 와, 또 막 시커매 아무것도 없어. 저 바위 위에 가서 자야 되는데, 아, 또 이 벌판에 자면 이거 내가 다 노출돼 있어 가지고, 아, 피할 데도 없는데 보이도 안 한다. 아, 그리고 무서워가지고 밖에 불 켜놓고 잡니다. 참네, 돌겠네. 아, 이 지역은 백패킹을 하러 오는 사람이 거의 없네. 보니까 하도 이 능선 타는 게 힘드니까. 5시 반에 출발해 가지고 도착하기 한 3시간 정도를 탔네요. 와, 미쳤네 이거. 보통 저는 보통 1시간 산을 타면 보통 1시간 이래 타는데, 아, 오늘 3시간을 탔네. 내일 아침 또 일어나면 또 한 3시간을 타야 되는데. 아, 자야지 뭐. 아유, 내일 아침에 해 뜨기 전에 일찍 일어나. 아이씨, 피곤하고 무섭고, 아, 진짜 돌겠네 이거. 아따, 앉아가 왔어야 되는데 이거 혼자서 이거. 아이 참. 이리 가면 수양말 저거. 아씨, 3km나다. 아따, 되게 머네. 가자. 아따, 너무 뒤다. 아, 대 죽겠네. 바람은 겁나 불고.
택시 기사 아저씨가 유리식당 가서 밥 먹으라던데 맛있다던데. 아, 전라도 음식이 뭐 말이 있겠지요. 이거 맛집이요. 이 맛집이다, 이거 이름이 뭐고? 우리 식당이가 이 맛집이다, 이거. 죽이네. 야, 전라도 음식 다 맛있긴 맛있다.